선임 절차를 거칠 거거든요. 그럼 임명 안 하겠다라고 얘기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는 쉬는 날이었고 사건이 엄청 많았어요.
아, 임명 안 하겠다.
그죠?
그럼 그럴 때 임명을 못하고 헌법재판소장 한 명으로 그냥 가야 되는 거냐.
하루 종일 티비에서 떠드는데 저도 어제 완전 멘붕이었어요.
네. 여기서부터 이제 국힘이 어떤 어거지를 쓰는지를 잘 보셔야 되는데 음.
너무 화가 나고 화가 나다 못해 너무 슬프더라고요.
법적으로는 대통령 권한 대행이 대통령의 권리를 바로 직무를 수행하게 돼 있고 네.
오늘은 제가 일을 한다고 조금 늦게 신문을 읽겠습니다.
국가가 붕괴되지 않습니다.
십이월 사일 수요일 한국경제.
법치주에서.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헌법부가 대통령 권한 대행이죠.
경제신문이라서 일면에는 윤석열 얼굴은 안 나오니까 천만다행이네요.
이렇게. 네. 그러니까 헌법부가 임명을 해야 됩니다. 임명이 될 때. 근데 만약에 국회에 추천한 사람 임명하지 않는다.
일, 일, 일 페이지에는 중국 수출 막힌 에이치비엠 고성능으로 미국에 올인.
그러면 그것도 역판할 겁니다. 네. 네. 그래서 계속 그 저기 권한 대행에 의해서 임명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고, 그다음에 지금까지 어, 헌법재판관 추천이 늦어진 이유는 내부 사정을 들어보면 헌법재판소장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 정부가 한국산 고대역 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의 중국 수출 규제를 공식화한 가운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내년 하반기 양산 예정인 맞춤형 에이치비엠 포 생산에 쓰리 나노미터 파운드리 공정을 활용하기로 했다.
과거에 헌법재판소장하던 이종석이라는 사람이 윤석열이 대학 동기였잖아요. 음. 근데 이종석 헌법재판소장이 임기가 만료돼가지고 물러났거든요.
어, 나 중간에 끈, 끈 줄 알았는데 안 끊기네.
네. 지금 한 달, 한 달 좀 전에. 네. 그런데 그 다음에 헌법재판소장을 누구로 시킬 거냐?
현존 최첨단 파운드리 공정 삼성도 활용 가능성. 예, 미국이 중국 수출 통제를 더, 더 한다.
헌법재판소장은 국회 동의를 받아야 돼요. 음. 그러니까 민주당이 저기 부결시키면 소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더 치열해진 케이반도체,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삼성하고 이제 기술 경쟁을 하겠다.
음. 그러니까 이제 국힘은 추경호가 계속 협상을 제안하는데 음.
미국의 보복 카드 꺼낸 중국.
헌법재판소장을 이종석을 다시 헌법재판관으로 지내게끔 추천하고 음.
중국도 가만히 있지 않겠죠? 중국에서는 갈륨, 게르마늄 수출 금지.
이종석을 소장으로 해달라 음. 라고 계속 그 들이밀었다는 거예요.
그쵸? 미국과 중국이, 뭐 미국도 뭐 많은데 중국하고 안 보면 그만이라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 원내대표 측에서는 안 된다. 음.
왜냐하면은 중국에는 자원이 많단 말이에요.
이종석이는 이미 그 자격이 없다고 해서 임기 끝난 걸로 종료를 시켜야 된다.
미국에 없는 자원들이 반도체에 꼭 들어가야 되고 배터리에 들어가야 되고 이런 게 있으니까 얘들은 자원을 무기화하겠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얘기했던 게 제가 듣기로는 이완규 공수처장 있잖아요. 그게 또 윤석열하고 대학 동기예요. 그 윤석열이가 옛날에 징계받고 들어갈 때 동행이었어요.
미국도 중국 제품을 전혀 안 쓸 수가 없어요.
처음 법대 소장일 때.
작은 나사라도 하나 없으면은 부품을 못 만든단 말이에요.
이완규는 스스로 본인이 헌법재판 소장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중국도 이제 가격을 올리겠죠.
그러니까 이완규를 할 테니 네가 소장으로 나와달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서로 서로 이제 지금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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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건데, 중국이 반도체와 전자제품을 생산하는 데 쓰이는 핵심 금속인 갈륨, 게르마늄 등 미국 수출을 막기로 했다.
그러니까 이완규 나왔다. 그러면은 윤석열이 대학 동기 아니면 헌법재판 소장 자격이 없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무슨 저게 계엄 대통령 수원이라고 그러면서 대학 동기들이랑 놀고 그러고 있잖아요, 지금.
미국의 대중국 반도체 수출 통제에 대한 보복 성격이라는 해석이 나온다.
네. 그러고 나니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지금, 지금 헌법재판관 중에 윤석열 몫으로 대통령, 윤석열 추천인 유일한 재판관이 정형식이에요.
그렇게 이렇게 된다니까요. 왜냐하면 미국도 중국이 전혀 없으면 미국 생산 공장에서도 물건을 생산할 수 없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형식이를 헌법재판소장으로 해달라 라고 제안을 했다는 거예요.
대학 지자체 내년부터 코인거래 가능.
그 정형식 재판관은 헌법재판관 될 때부터 유명한 사람인데 옛날에 무죄를 풀어주잖아요.
가상자산 법인 계좌 순차 허용. 그리고 대출 막힌 오피스텔 상가 잔금 대란 공포.
네.
아, 지금 뭐 은행에서는 가계대출이 줄었다고 하는데 대출을 안 주니까 줄은 거라서 지금 이렇게 대출로, 대출로 집을 사거나 뭐 이렇게 계약을 하거나 해야 되는 사람 지금 돈 못 구해서 난리 난 소리 저 주변에서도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
국정농단 사건 관련해서 그걸로 유명한 사람이고 한명숙 총리 사건 유죄 판결 엎어버리고 무죄 선고하잖아요. 네, 그런 이력이 있는 거예요. 정형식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장과 관련해서 국힘이 또 꼼수를 부릴 가능성이 있고 임명 문제를 가지고 또 법적으로도 법 안 돼 들어갈 가능성이 있는데 그 부분을 이제 주목해서 보셔야 돼요.
근데 검사가 검사가 굉장히 그 법에 맞느냐, 뭐 합리적이냐, 뭐 이것만 따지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공직에 미련 없다. 엘리트 사무관들 줄줄이 로스쿨행.
지금은 준혁명적 상황이라는 걸 대비를 해야 돼요.
그쵸? 옛날에는 뭐 공무원이 최고다지만 요즘은 돈만, 돈 안 되면 안 합니다.
네. 왜냐면 그동안 윤석열이를 법의 최고의 권위는 어디에 있냐? 국민의힘에 있거든요.
다들 나름 다 똑똑하고 많이 배워가지고 뭐 옛날처럼 막 그래 가늘고 길게 간다 이런 스타일 아니거든요.
근데 다양한 의견을 할 수 없으니까 대통령을 뽑아서 그 사람 집행을 하고 있는데 그 대통령이 내란을 벌였어.
참 어제 코인 떨어진 거 보셨어요?
네. 그러니까 국민을 투입시키고 저렇게 헌재가 이랬거냐 저랬거냐 국민들이 노심초사하면서 그분끼리라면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와, 업비트 들어가지지도 안 하고 이 떨어지는 걸 눈으로 보고 있는데 야 진짜 환장하겠더라고요.
그죠? 지금 당장 할 일은 법은 내각이든 임시내각이든 내각을 새로 꾸리고 대통령 대행을 여야 합의로 뽑아서 일단 국정 운영을 하는데 이 상황에서 뭘 해야 되느냐.
어제 근데 그 떨어지는 걸 잡은 사람이 있을까 모르겠어요. 그 사람은 그 몇 초 만에 또 돈 벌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아 진짜 어제는 끔찍했었어요. 근데 정말로 나 이런 생각 있잖아요. 왜
윤석열을 당장 체포를 음.
해야 돼.
어제 그 쿠데타가 진짜로 성공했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그런데 군을 움직일 수가 없어요. 연루돼서. 네. 어떻게 검찰 움직일 수도 없고 경찰을 움직일 수도 없어.
정말 오늘 이렇게 웃으면서 제가 신문을 읽을 수 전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의 사례를 들어서 제가 얘기를 해봤는데 지금은 저는 왠지 압니까?
저는 어제 그 순간에도 내일 주식장 어떡하노, 환율이 막 급등했었잖아요.
토요일 날 이 윤석열 정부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냥 그냥 피켓 들고 사진 찍고 윤석열 정부를 거부한다, 김건희를 석방하라 이거 정도 하고 있어.
어떡하노, 그나마도 다 떨어져 있는 주식인데 조졌다. 그나마 믿고 있던 코인인데 조졌다. 막 정말 이게 눈앞에 비, 빛이 반짝반짝거리더라고요.
그런데 오전 그 선거가 있었을 때 어저께 그 일이 일었을 때 시민사회 전체가 어, 전두환 노태우 체포 조언을 결성을 해서 음.
진짜 누가 뒤통수 한 대 맞은 느낌? 그 뒤통수를 대통령이 때렸습니다. 국민을. 국민을 위한다는데 국민의 뒤통수를 어제 낱낱이 다 갈겼어요.
출발을 할 거거든.
술 처먹었는지, 어?
어. 근데 체포를 체포를 할 건 아니야.
왜 건희가 그렇게 시켰나?
아. 그냥 압박을 넣었어.
참.
아. 심지어 여의도까지 찾아가서 이 전두환 노태우 체포 조사 계속 해달라는 게 이루어졌고 완전히 나중에 그대로 법대로 소행됐다고 했단 말이에요.
미국 빅테크 원하는 대로 하이닉스 최첨단 쓰리 나노 에이치비엠 승부수. 아까 전에 일면에서 읽었던 거죠. 디램 과잉 공, 공, 어, 디램 고, 공급 과잉 우려에 정부가 영향 제한.
네. 지금 전두환 체포에 네. 물러나야 관계가 되는데 아니 제가 지금 결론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
아, 정부 소리만 봐도 나 지금 이제 살이 떨릴 것 같아요. 이게 어느 정도인지를 모르겠어. 진짜 좀 멘붕이 있는 것 같아요.
윤석열을 체포해야 되느냐 가는 건 시간 제한을 하겠지.
어제 그 너무 충격적, 그 두 시간 동안 제가 뭐라고 정말 어제 소름 끼쳤거든요.
경찰이 하든 뭐 검찰이 하든 군이 하든. 음. 그러면 시민사회가 나서서 압박을 가해야 된다.
어, 어떡하면 우리나라 망했다.
윤석열 체포조를 결성을 해서 그 요구를 강력하게 해야 된다 이거예요.
<laughs> 근데 어리버리는 어리버리가 다행인 거예요.
역대파의 수능정을 기다리려고 할 때는 아니야.
어제는 진짜.
제가 볼 때는 뭐 선생님 그렇게 이제 독려한다고 이상하게 제가 볼 때는 불이 붙었어.
입주 코앞인데 잔금 어찌나, 어쩌나. 공사비 회수 못한 건설사 지금 몇만인데.
볼 때 이들이 실패해서 그렇지 이들이 정말 기가 막히게 계엄을 성공시키면서 일을 끌어왔으면 난리 났어요.
그러니까 지금 큰일 난 거예요. 둔촌주공 입주 이틀 만에 잔금 대출 사백억 소진해가지고 돈 이제 못 받으면 이제 집 못 들어가는 거지.
얼마나 많은 목숨이 희생됐고 얼마나 많은 국가적 손실이 왔겠는가 상상을 초월하는 맞습니다.
기업, 기업, 은행, 코인 거래는 후순위로 밀려 한국만 뒤처진다.
네.
그치, 한국만 뒤처지죠.
네. 참 제가 김현장 그 국방부 장관 오기 전부터 네.
북한도 코인 많이 갖고 있습니다. 기, 기부받은 코인 현금화 가능.
정말 위험한 놈이다. 맞습니다. 네.
사실상 개설 막혔던 법인계좌 일 단계 정부 공기관부터 허용.
경고하셨습니다. 수십 번 한 거야. 계속 하셨어요. 계속. 했는데 자, 지금 사태가 어떤 사태인지 아십니까?
서울대 위믹스 팔 수 있게 됨.
큰 지진이 일어났어.
상장사 코인 보유 무제한 늘리면 비트코인 테마주 등 혼란 우려.
그럼 그대로 끝나는 게 아니야. 여진이라는 게 있다니까.
트럼프 당선되자 부랴부랴 대책.
네. 지금 우리가 이 사태에서 지금 어, 핵심 그 주모자들이 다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병신들 인제 와가지고. 기약 없는 한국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미국은 일 년도 안 돼 백사십오조 원 몰렸다.
그렇습니다. 그중에서 제일 위험한 자가 김용만이에요. 네. 아직까지 방아쇠에서 손을 안 뺐단 말이에요. 음.
비트코인 횡보, 리플 고공행진.
처음에 젓가락으로 고발이 났고 고발이 났지만 탄핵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비트코인은 당분간 횡보고요. 리플, 리플이 정말 저는 리플이 이렇게 오를 줄 몰랐거든요.
지금 정부가 저기 뭐야 탄핵 다 좋고 뭐도 하지만은 나는 당장의 이 국정의 어떤 이 공화정을 지켜내는 네.
진짜 몰랐거든요. 제, 저 작은 금액인데 비트코인보다 더 많이 올랐어요.
이런 어떤 긴급 조치가 지금 필요한 시기입니다. 음. 나는 우선은 대통령 탄핵이라는 것도 그렇게 원칙을 세워서 가는 것도 좋지만은 네.
그렇다고 또 비트코인 지금 리플 나 안 삽니다.
우선 국방장관 탄핵이 또 경찰청장 세워져야 그런 어떤 그 저기 뜬금없이 되는 음.
지금 안 올란 건 너무 많아요. 이제 시작인데 아무거나 사고 그냥 들고 있으면 오르게 돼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도 지금 신속히 그 응징 프로그램을 내놔야 돼요.
이렇게 불장일 때는 그냥 들고 안 오른 거 들고 그냥 갖고 있으면 돼요.
네, 맞습니다. 안 그러면 우리가 안전할 수가 없어.
지금 중국 코인 안 올랐잖아요. 그죠?
아. 우리가 위험해진다고.
김치, 김치 코인들도 아직 바닥 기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큰 뭐 대통령 탄핵이다 이런 뭐 특검이다 이런 부분도 있지만은 네.
명태균 파일 시간차 공개, 김여사 특검 재표결 전 여야 흔들기.
이것도 좀 입체적으로 접근해야 네, 아, 좋은 지적입니다. 네. 아직까지 이게 끝나지 않은 거다. 안 끝났다 이게.
이놈의 김여사야.
제 생각에 김용이가 참 나쁜 놈이라고 생각하는 게 김용이가 국회에 나가가지고 여러 번 계엄 문제에 대해 지적을 할 때마다 얼마나 건방지고 오만한 자세로 맞습니다.
아, 얼굴 술 땡기고 머리 뽕 높이고. 근데 재주는 좋다. 남편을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이러면서 눈을
네.
어제 아이 돌봄 전공의 수련비 뭐 민생 예산이 다 칼질 당해가지고 자기가 그걸 한다, 뭐 쿠데타를 일으킨다고 말이냐 똥이냐.
돌렸습니까? 그거 박근혜답게. 맞습니다. 정말 나쁜 놈입니다. 진짜. 그렇게 분명히 소리면서 듣고 못하고 윤석열이는 어저께 뭐라고 다녔습니까? 시간 달라고 토요일 날 아, 기계로 예, 예.
어, 나 지금도 열받네.
이런 아, 진짜 정말 맙니다.
취업 못해, 돈 없는데 집값은 비싸, 지갑 닫는 일 인 가구.
계엄에서 그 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이 민주당은 아무튼 탄핵을 지금 결정을 잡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저부터도 안 써요. 저 쿠팡지를 완전 거의 반으로 줄였어요. 그래, 버는 거는 한정적이고 더 줄어드는데 그럴 땐 어떻게 해요?
자, 그러면은 대통령실 상황은 어떤지 좀 전해주시죠.
그냥 진짜 필요한 거 빼고는 안 쓰는 게 답이죠.
일단은 그 윤석열이는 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뭐 윤석열 대통령의 공식적인 직접적인 입장은 아직 나온 건 없고요.
어제 미국의 쿠팡 주식 십 퍼센트 떨어졌대요.
네. 다만 국무회의에서는 이 사의를 일단 표명했다.
근데 이게 지금, 지금 우리는 맨날 이런 상황에서 사니까 이게 마음을 놓는데 외국에서 볼 때는 지금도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원천적으로 가지는 입장에는 오후 두 시에 국무총리하고요. 그다음에 국민의힘하고 대통령실이 긴급 회동을 가지고 있다.
그 이거 이, 이 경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보도가 나온 대로 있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그 윤석열이는 공식 일정으로 예.
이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에 이 멍청아, 멍청한 대통령아, 어?
왜냐면 잠을 못 자서.
아직도 대통령이다.
<laughs> 그건 같고 정진석 비서실장을 포함한 대통령실 실장, 수석 비서관 이상 고위급 참모들이 일괄 사의를 표명했는데 사태가 수리된 건 아닙니다.
세계 첫 on-device 에이아이 언어 장벽 허물었다. 삼성전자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 작년 수상에 이어 대통령상 이 연패다. 대통령 글자만 봐도 또, 또, 아, 또, 뭐, 정부, 대통령, 이것만 봐도 막 머리가 띵 하려 그러네.
내용은 좀 유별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사의 표명의 이유가 이유는 나왔어요. 사의 표명했다고만 나왔어요. 사의 표명했다고 계엄령 성공시키지
네.
엘아이지 넥스원 미국 기업과 방산 신소재 개발.
못해서 죄송해서 사의를 표명한 거예요? <laughs> 그렇진 않겠죠. 아니 근데 저놈들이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헌정 질서를 수호하지 못한 책임을 통감하고 우리는 정치 질서 더 이상 있을 수 없다라고 사의를 표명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어쨌건 나온 거 보면.
댓글 하나가 자영업 매출을 좌우 리뷰 돕는 플랫폼이 뜬다.
네. 저렇게만 나오면 저희가 저희가 국무회 책임 바꾸기로 해서 완성시키지 못해 죄송합니다.
아, 또 이제 에이아이가 다 댓글을 남기는구나.
국무회의 참석한 놈들 아니에요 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용산에서 같이 있었던 놈들이고.
참 에이아이가 파고들지 않는 곳이 없네요.
네. 그런 애들이 지금 저러고서 앉아가지고 뭐 사표 내고 어디 도망가려고 그러는 거야? 근데 지금 이게 내각 총사퇴 의미를 갖잖아요. 네. 전원 사의라는 게. 그러면 새 내각을 구성해야 되는데 이게 윤석열에 의해서 구성될 수가 없잖아요.
내년 가맹 목표 파리바게뜨. 내년 가맹 목표를 이미 채웠대요.
네, 그렇죠.
케이베이커리 북미 질주.
그러니까 지금 여야 정당이 당장 임시 내각을 어떻게 꾸릴 것인지에 대한 얘기를 다 해야 아, 네, 그거 좀 신중하셔야 됩니다.
나는 파리바게뜨 안 가는데. <laughs> 빵 맛 없는데. <laughs> 뚜레쥬르는 괜찮아. 근데 파리바게뜨 빵이 한국에 있는 빵하고 다르더라고요.
대통령에 대한 책임 문제가 우선이에요.
샘표 진간장 골드 출시 삼십 년 만에 신제품이라는데 먹어봐야 될 것 같네.
아, 그렇죠. 네, 그 문제를 협의를 하게 되면은 대통령 문제가 시작됩니다. 아, 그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 때도 거부 내각으로 자칫하면 넘어갈 뻔했거든요.
이마트 이어 홈플러스도 배민 퀵, 퀵커머스 탔다. 미국 코스트코 뚫은 모스트. 다음 타깃은 유럽.
안 돼, 안 돼. 그러다 보면 탄핵안이 멀어지는 거예요.
모스트 대표?
안 돼, 안 돼. 이 부분은 일단은 다른 결정을 조금 최소화하고, 네.
모스트가 뭐지? 아, 화장품인가 보네.
어, 일단은 대통령 책임하고 그때 이번에 행동대장들, 중요 의원님, 가담자들, 아까 뭐 중요 뭐라 그랬더라?
어, 저 화장 잘 안 하기 때문에 패스.
어, 어, 중요 공사자들, 그에 합당한 책임을 묻는
아, 네.
관세 무풍지대, 외인 기관 매수 몰린 네카오, 네이버, 카카오.
프로세스, 음. 이런 걸 위해서 나머지들이 다 네. 아이고, 좋은 지적이네. 맞습니다. 이놈들은 뭐 하고 있을까요, 지금?
네이버는 외인들이 많이 사는데 카카오는 아직 그닥 기관이 사는 모양이네요.
어디 있을까? 용산에 있을까? 한남동에 있을까? 한남동은 좀 불안하지 않겠습니까?
셀트리온 좀 사주라.
용산에 있겠죠.
셀트리온, 셀트리온 사주라.
용산에 있을 것 같아. 아, 이 가부장 나가서 나가서 농성장 가서 그러니까 분명한 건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셀트리온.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주로 기대된다. 화장품주 수출 신화 지속, 저가 매수 기회.
이러고 대통령 그렇지 않을까?
아, 근데 요즘은 중국에서도, 옛날에는 중국이 한국 화장품에 미쳤는데 중국 화장품도 요즘 잘 나오더라고 보니까, 알리 이런 데 보니까.
아니, 아직도 그 선생님, 자기가 아니 자기가 저지른 일의 의미를 제대로 못, 못 파악한 이유의 사람이에요.
지금 뭐 저가 매수 기회가 한두 개입니까?
네. 그러니까 일단 계엄 놓고 네.
저는 저가 매수하라면 이차전지 합니다.
하루가 경과하면서 내가 무슨 일을 저지른 거지 하면서 네.
이차전지, 이차전지 소재주.
어찌할 바를 모르는 상황 단계인 것 같아요.
딱 보이잖아요.
그렇지 않을 것 같아.
지금 김종대 의원이 말한 대로 현재 가장 중요한 일은 대통령 사의예요.
그렇지 않을 것 같아.
일본 금리 인상 임박 또다시 엔캐리 청산 공포.
네, 맞습니다. 이 대통령을 어떤 형태로 빨리 끌어내느냐인데 그동안 박근혜 특검, 어, 탄핵하고 헌재 넘어가서 뭐 망설이고 이 상황으로 되면 되겠느냐는 그 뉘앙스가 있어야 되는데 그 마누라한테 좀 맞았을 것 같아요.
엔화, 엔화 달러당 백사십구 엔대로 청산 가능 자금 규모 삼십삼 조 엔. 팔월 대폭락 악몽에 시장 긴장. 왜 올릴까? 얘들은.
도대체 너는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어, 이 병신 같은 게.
일본도 미쳤어.
어? 먹을 것만 많이 처먹고 뭐, 뭐 했냐고 도대체 이거야말로 생각하고 지금.
포항 내년에 에이아이 메카로 키워 새 먹거리를 찾을 것이다.
김건희가 계엄 연루된 거야? 아, 그 허락 안 받고 어떻게 합니까?
다들 이제 아, 포항, 포항, 포스코, 에이아이 맥거리, 에이아이 다 에이아이구나.
자기가 넘버원인데. 저희 이따가 준비했습니다. 안 그래도 전문가들 오늘 또 잔뜩 와 있거든요.
근데 정말 자율주행이 되려면 진짜 정말 진정한 자율주행이나 이렇게 되려면 제가 늙어 빠진 할매가 되거나 아니면 내가 죽고 없으면 그래 되려나?
이거 언제까지? 아, 예, 금방 보내드릴게요, 금방. 예. 자, 그럼 계엄 해제 그 후 이제 대통령실 상황까지 봤고, 그럼 국민의힘 상황은 어떻습니까?
국민의힘에서는요, 지금 삼 대 요구를 대통령실 쪽에, 용산 쪽에 전달을 했거든요.
네.
이게 뭐냐면은 첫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 탈당하라. 그리고 두 번째는 대단한 거 아니다.
대단하다. 엄청난 요구했다.
제가 봤을 때 아주 이렇게
네.
네, 오늘은 이만 이렇게 다 읽었습니다.
그리고 요구고, 두 번째는 김용현 국방장관을 처벌하라.
뭐 어쨌든 지금 이 내용 안에는 에이아이가 주였고 미국과 중국 둘이서 싸움 나는 거, 중간에 피 터지는 한국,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각 총사퇴. 요렇게 지금 요구를 전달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아마 두 시부터 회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요거 때문에 하라 그러시고, 그건 뭐 알아서 다 하시고, 자, 우리가 앞으로를 위해서 이건 반드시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다죠 뭐. 이제 국민도 피 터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막, 막, 막 마구 때렸다 어제. 와, 너무 충격이. 지금도 막 혈압 올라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계엄의 위험을 알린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혈압 올리지 마시고 저녁 맛있게 드시고 바이바이.
우리, 우리 김종대 의원님 정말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계속해서 경고하셨고, 우리 김갑수 선생님도 항상 경고를 하셨고.
내일 뵐게요.